안녕하세요. 오늘은 돈벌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시골에 살고 있으니까 제일 많이 듣는, 귀촌하시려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시골 가서 뭐 먹고 사나 이런 걱정이죠. 뭐 돈벌이 걱정 없이 연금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직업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그것도 좋겠지만, 직업을 가지고 시골에서 귀촌 생활 하시는 것도 즐겁습니다. 다양한 그런 일자리라든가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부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귀촌 계획을 세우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일 먼저 신체가 건강하다면 취직해서 일자리를 맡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살펴보면요. 첫째, 지자체에서 실시하는 공공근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소득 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일종의 정부 사업인데, 장기간 일자리가 없거나 아니면 소득 65% 이하에 있는 그런 저소득 계층을 이제 대상으로 공공근로 자격을 주는데요. 귀촌해서 시골에서 큰 재산 없이 사는 분이라면 대개 다 자격이 될 겁니다. 이런 게 지자체에서 매년 연초에 이제 공고를 냅니다. 그러면 지자체마다 이 일 종류라든가 다양하게 종류가 다릅니다. 그런 것들을 연초에 이제 공고가 나면 자기 조건에 맞으면 서류를 내면은 취업해서 100% 되는 건 아니죠. 그것도 좀 많은 사람들이 원할 경우에는 그 중에서 조건이 더 유리한 사람이, 그러니까 장애인이라든가 아니면 탈북민이라든가 이런 이제 우선순위가 앞쪽에 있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조건을 체크해서 순번대로 일자리를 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개 한 6개월 정도 혹은 길게는 9개월 정도까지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 경우에 소득은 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이내 그 정도 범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자체마다 예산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으니까 그런 실제 일자리를 찾을 때 구체적인 조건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산림청과 지자체에서 뽑는 산불 감시원이 있습니다. 요거는 좀 따분하기는 한데 그냥 나가서 하루 종일 산불이 나지 않나, 혹은 산불이 나면 진화대로 동원이 된다든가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산불을 예방하기 위한 거죠. 일은 그리 힘들지 않은데 그런 산불이라든가 이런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체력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용을 할 때 체력 검정을 합니다. 그 체력 검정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충분한 활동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조건. 이것도 겨울에 11월부터 5월까지 약 한 6, 7개월 정도 산불 감시 활동을 합니다. 요거는 보수가 75,000원 정도 일당, 그렇게 해서 대략 한 달에 한 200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걸 가지고 산불 감시 요런 걸 하다가 또 봄에 다른 공공근로 일자리 같은 거를 얻어서 일을 하고 해서 연중 거의 취업이 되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식의 일자리도 있고, 그 밖에도 지자체 단위에서 여러 가지 일자리들을 되도록이면 많이 만들어서 귀촌하시는 분들이나 저소득 계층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일자리 사업을 많이 합니다. 그런 걸 적극적으로 찾아보면 시골에서도 웬만하면은 그런 자기 노력을 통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특별한 기술이나 기능이 없어도 가능한 일자리들입니다. 그런 일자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농귀촌 종합센터라는 인터넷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귀농귀촌 종합센터, 여기 들어가면은 각 지역별로, 예를 들면 제가 살고 있는 양구 같으면 양구군의 일자리 그걸 체크를 하면 일반 일자리들이 쫙 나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여기 검색해 보니까 양구에 39개의 일자리가 있는데 꽤 괜찮은 일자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회사, 공장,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일자리들입니다. 이거는 일자리 조건은 각 일자리마다 조건이 다른 거니까 그거는 개별적으로 확인하는 거고, 그 사이트에서 해당 지역에 가시면 그 해당 지역에 그런 귀농귀촌 종합센터, 귀농귀촌 종합센터 이렇게 들어가서 일자리를 또 찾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시골에 정착을 하시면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 그리고 인근 동네 이런 데서 농촌의 일자리 일손 부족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그냥 내가 가서 밭에 가서 하루 일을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일자리들이 있습니다. 일손이 없어서 못 구하죠. 아, 내가 고추 따는데 가서 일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마을에 얘기를 해놓으면 일손이 필요할 때 연락이 옵니다. 우리 농장에 와서 좀 한 며칠간 고추 따는 작업을 좀 해주시오. 아니면 김 매는 작업을 해주시오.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먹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일자리는 꼭 있다. 그걸 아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주로 취업을 해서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취업을 해서 일하는 그런 일자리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 사업 비즈니스를 하는 겁니다. 이런 비즈니스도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비즈니스는 주로 제가 체험한 비즈니스를 중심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산골에 이런 시골 지역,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는 이런 산골이라든가 농촌 지역이라든가 이런 데 귀촌을 하시게 되면 지리적으로 공예와 관련된 그 비즈니스를 하기에 좀 유리합니다. 재료들을 구하기가 쉽거든요. 나무라든가 뭐 풀이라든가 이런 공예, 인테리어 이런 일을 하는데 필요한 그 재료들이 아무래도 도시에서보다 훨씬 구하기가 쉽죠. 그래서 공예와 관련된 비즈니스가 가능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목공예를 해가지고 간단한 가구, 의자, 스툴, 뭐 이런 탁자 이런 걸 만들어서 도시에 팔았는데요. 그것도 직업으로 충분히 가능한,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배우지 않고 제가 직접 이제 혼자서 뭐 톱 사고 망치 사고 이렇게 해서 연습해서 만들어서 팔았는데요. 보통은 목공예 같은 걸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공방에 가서 좀 뭐 몇 달씩 혹은 몇 년씩 배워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요즘은 이 좀 서투르고 소박한 그런 물건을 찾는 수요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술이 뛰어난 그런 그 고급 장인이 돼서 만드는 물건도 있고, 초보자처럼 서투르게 투박하게 만드는 그런 물건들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완전히 초보 목공인데 이제 스툴이나 이런 거 뭐 몇 가지 기술만 이렇게 혼자서 익혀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도 뭐 만드는 거를 다 팔았으니까요. 하여튼 남김없이 팔았어요. 이런 거는 조금 미적 감각이 좀 있는 분들이 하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뭐 웬만하면 누구든지 공예 분야에서 여러 가지 할 게 많습니다. 꼭 목공 말고도 이런 야생초에 나오는 그런 그 색소 이런 걸 뽑아 가지고 그 염색 공예 같은 것도 옷감 같은 걸 예쁘게 물들이고 해서 옷을 만들거나 옷감 자체를 판매한다거나 이런 식의 공예도 가능하고요. 생각해 보면 뭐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 아무래도 공간, 장소적으로 더 쉽고 재료를 구한다든가 하는 이런 지리적 여건에서 그 유리한 점이 있어요. 귀촌하시면 그런 공예 분야에 어떤 일을 할 게 있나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공예와 이제 관련되는 연장선상에서 도시의 어떤 주택이라든가 뭐 카페 이런 시설들을 인테리어 하기 위한 재료들을 판매하는 그런 비즈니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풀 같은 거를 예쁜 풀을 모아서 그 다발을 만들어서 말린다거나 이렇게 해서 카페라든가 뭐 실내 장식용으로 판매할 수도 있고, 나뭇가지 같은 거, 예쁜 나뭇가지 같은 거를 뭐 이렇게 수집해서, 이런 거는 뭐 불법적인 일도 아니고 우리가 야외에서 얼마든지 그 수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나뭇가지 같은 거, 이런 것도 여러 가지 그 공예에 필요한 재료들을 수집해서 판매하는 그런 비즈니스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귀한 거거든요. 이런 지역에서는 굉장히 뭐 발길에 채이는 게 나뭇가지고 풀이지만 도시에서는 안 그러니까요. 그런 지리적 이점을 이용하는 그런 비즈니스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익숙히 알고 있는 그런 산나물을 뜯는다, 뭐 심마니가 된다 하는 이런 종류의 채집 활동. 그리고 이 넓은 자연 환경 속에서 이런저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풀들이나 나무들이나 이런 것들을 채집해서 판매하는, 뭐 나무를 채취해서 삶아서 판다거나 그런 건 지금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리고 많이 하고 있는 사업이죠. 그런 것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런 거는 좀 자기 소유의 토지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요즘은 저기 숲속에 국유림에 들어가서 임산물을 채취하는 거는 전반적으로 다 불법입니다. 나물도 원래는 뜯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땅이 있어야 이 야생초들을 뭐 좀 관리하고 기른다거나 이렇게 해서 일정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산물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땅이 좀 있어야 가능하고, 또 한 가지 더 케이스는 이런 제가 살고 있는 이런 동네처럼 산림청하고 국유림 관리 협약을 맺습니다. 이런 동네는요. 그래서 이 지역의 국유림을 잘 보호해달라 하는 이런 이제 조건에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을 주민들은 산나물이라든가 이런 이 산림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임산물을 조금씩 채취할 수 있는 공식적으로 허용해주는 그런 산골 동네도 있어요. 그런 동네에서는 가능하겠죠. 이런 데에서는 국유림에 들어가서 우리가 산나물을 뜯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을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 협약이 이제 갱신돼 나가면서 어차피 이런 산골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협약을 해서 나물 같은 건 좀 뜯고 산림은 보호해라 이런 약속을 이제 하는 게 어찌 보면 타당한 거죠. 이런 케이스도 있고, 그리고 이런 채집해서 이거를 그 가공, 뭐 말린다거나 삶거나 말리거나 뭐 올리거나 이런 방법으로 만들어서 파는 비즈니스 이런 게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시골에서 하기 좋은 사업은 장류, 된장, 간장 이런 장류를 만드는 사업입니다. 요즘은 이제 슈퍼에서 사 먹는 그 장이라고 하기도 힘든 그런 장들을 먹는데 지친 사람들이 시골에서 만든 진짜 된장, 진짜 간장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소비합니다. 물론 팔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쨌든 이 시골에서는 그걸 생산하기 좋은 여건이죠. 공간이 넓고 또 그걸 만드는데 재료들이 가깝고.
이게 하기 좋은 사업이고, 비슷한 사업으로 제가 전에 하던 것처럼 야생초를 뜯어서 효소를 담아서 파는 효소 같은 거, 매실청 같은 거, 이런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 어떤 양념 재료 그리고 음료 이런 거를 생산하는 사업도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약간 시설 투자가 필요하죠. 뭐 온기도 사야 되고 그릇 같은 거, 그리고 식품 제조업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 대단한 건 아니지만 작은 그 최소한 기준에 맞는 그런 작은 시설이라도 있어야 되고, 허가를 받고 그거를 가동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장비들이 필요해서 약간의 투자는 필요한 사업이죠. 이런 거는 장류, 그 다음에 효소 같은 거, 이런 1차 농산물 가공 산업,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저도 다 해봤던 건데 역시 시골에서 하면은 상대적으로 그런 물건들을 만드는 데는 경쟁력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뭐 농산물, 농지가 있으면은 농산물을 생산해서 꾸러미 판매를 한다든가 도농 직접 거래죠. 뭐 꾸러미 판매 같은 건 딱히 새로울 건 없는 거지만은 어쨌든 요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야생초를 꾸러미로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건 좀 특이한 사업이고, 야생초 중에 먹을 수 있는 풀들을 채집해서 뭐 매주 혹은 뭐 격주로 도시에 그 소비자에게 보내주는 사업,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이제 대개 그 시골이라는 지리적 이점, 우리가 재료와 가깝고 생산하기 좋은 환경, 이런 여건들을 활용하는 그런 사업이고, 또 한 가지는 대개 여러분들이 만일 귀촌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대개 뭐 최소 40대 후반, 50대, 60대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수십 년간 도시에서 자기가 해오던 일이 있지 않습니까? 뭐 회사원을 했던, 장사를 했던, 아니면은 뭐 대학 교수를 했던, 공무원을 했던 이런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시골에 오면은 도시에서의 자기 커리어와 경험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시골에 오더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 이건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시골 지역에서도 이 경험과 지식을 팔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이 지자체 단위에서 여러 가지 그 인문예술학적인 그런 분야의 강의, 강좌 이런 거를 상당히 많이 엽니다. 그런데 강의나 강연을 이제 나간다든가 아니면 본인이 직접 특별한 지식이 있으면은 이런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다가 강좌를 열고 학생을 모집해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직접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판매하는 그런 비즈니스도 가능합니다.
요 지자체 단위에서 이제 강의, 강연 이런 걸 할 경우에 강연료가 대체로 1시간당 아주 적은 경우에는 10만 원 정도도 있고요. 좀 많게는 50만 원 정도까지 다양하게 그 강연회의 종류에 따라서 그런 강연비가 책정되어 있는 걸로 봤는데요. 우리도 뭐 문작가 같은 경우에는 가끔 강연회 같은 거를 나갑니다. 자주 나가지는 않는데요. 뭐 2, 30만 원 정도, 시간당 2, 30만 원 정도 강연료를 줍니다. 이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은 상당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자기의 지식과 경험을 파는 비즈니스라고 볼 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경험과 지식을 파는 비즈니스의 연장선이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바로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겁니다. 이것도 시골에 오면은 지리적으로 뭐 더 유리하거나 딱히 뭐 그런 건 없지만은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은퇴자의 심경으로 아이디어를 찾다 보면 좋은 컨텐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유튜브 채널 운영 같은 거는 어떤 아이디어의 그 제한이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아주 기상천외한 그런 발상을 가지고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그런 것으로 이 소비자에게 이제 먹히고 채널이 성장하면은 좀 성장을 한 후의 이야기겠지만 그 성장의 그 속도나 시간 이거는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겁니다. 뭐 한 달 만에 크게 성장할 수도 있는 거고 1년이 걸려도 뭐 몇천 명 또 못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건 그 개인적인 차이라든가 운이라든가 뭐 아이디어의 그 차이에서 비롯되겠지만은 어쨌든 이것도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상당히 좋은 그런 창구라고 생각돼요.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생계 보탬을 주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가 괜찮다면은 뭐 매월 조금 정착되면은 1000불에서 2000불 사이 이 정도 수준은 웬만하면은 누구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물론 여기에서 좋은 아이디어로 크게 성장하시는 분들은 큰 돈을 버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영영 돈벌이가 안 되는 분도 있겠지만 모든 사업은 뭐 개인적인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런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다 제가 경험했거나 들어본 그런 일들입니다. 여러분들도 귀촌에서 뭘 먹고 사나 이런 막연한 걱정 하실 거 없고요. 시골에 오시면은 먹고 살 방법이 다 있습니다. 시골에 귀촌해서 무슨 큰 돈을 벌어서 사업적으로 성공을 거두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시골에 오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거죠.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린 이 일자리 그리고 개인이 할 수 있는 소소한 이런 비즈니스들, 이것 말고도 뭐 생각해 보면 무궁무진하게 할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고 시골에 가서 뭘 먹고 사나 이런 걱정은 조금 밀어놓고 귀촌 계획을 세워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